네, 반갑습니다. 앞으로 전산세무 일 급 같이 공부하게 될 최창우 회계사라고 합니다. 아, 전산세무 일 급이죠. 그렇죠? 그래서 수업하기 전에 세무 일 급에 관한 기본적인 오티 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가서 보시면 우리 전산세무회계 시험 자격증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렇죠? 제일 쉬운 게 이제 전산회계 이 급, 그 다음 전산회계 일 급, 그 다음 전산세무 이 급, 저랑 하실 게 일 급이잖아요. 세무 일 급, 그렇죠? 그러니까 최소한 어디까지는 듣고 오셔야 돼요? 세무 이 급까지는 듣고 오셔야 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전산회계 뭐 이 급을 들으신 분이 세무 일 급을 들으시면 못 알아들어요. 아셨죠? 최소한 전산세무 이 급 뭐 합격은 못하, 못했다 할지라도 공부, 공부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전산세무 이 급을 듣고 일 급을 들으셔야 되고, 혹시라도 나는 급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산회계 이 급은 안 돼요. 아셨죠? 일 급을 듣고 이렇게 오셔도 요건 용서가 돼. 조금 쫓아가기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전산세무 이 급 정도는 공부하시고 오는 게 좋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또 하나 자격증이 에이티 자격증 있잖아. 그쵸? 에이티 자격증. 에이티 자격증은 이제 제일 쉬운 게 에프에이티 이 급이고 에프에이티 일 급이잖아요. 그 다음 티이티 이 급, 그 다음 티이티 일 급인데 티이티 일 급이 전산세무 일 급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물론 프로그램은 다르지만 기본적인 이론이나 실기가 좀 비슷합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최소한 혹시라도 에이티 자격증을 공부하시는 분이 전산세무 일 급을 들으신다면 어디까지는 듣고 오셔야 돼요? 이건 듣고 오셔야 돼요. 최소한. 아셨죠? 그래서 에프에이티 이 급이나 일 급을 듣고 세무 일 급을 들으시면 이해가 안 됩니다. 이해가 안 되니까 티이티 이 급을 들으시고 그 다음 이렇게 오시는 건 상관없어요. 이해했죠? 그러니까 최소한 전산세무 일 급을 공부하신 분 또는 티이티 이 급을 공부하시는 분, 공부하신 분이 세무 일 급을 들으셔야지만이 수업 따라올 수 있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왜냐하면 시험이 어렵단 말이에요. 이게 세무 일 급이. 그죠? 아셨죠? 자, 그리고 세무 일 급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뭐, 뭐 우리 전산세무회계 시험 다 똑같잖아요. 이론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점이고, 그 다음 실기가 칠십 퍼센트죠. 칠십 점이고. 그죠? 어, 세무 일 급 똑같습니다. 그래서 합쳐서 이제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칠십 점 이상이면 합격이고, 세무 일 급 같은 경우는 시험 시간이 구십 분이거든요. 구십 분, 세 시부터 네 시 반까지 시험 봐요. 구십 분 동안 이론하고 실기를 보셔야 되는데, 아, 합격률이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어렵게 나오면 오 퍼센트 나오는 경우도 있고, 조금 쉽게 나오시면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데 평균적으로 합격률이 십 퍼센트야. 그죠? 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열 명이 시험 보면 한 명 합격하는 시험이죠. 그 정도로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좀 어렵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객관식 이론 같은 경우는 이제 재무회계가 있죠. 재무회계. 그죠? 재무제표 만드는 회계. 재무회계에서 객관식은 이 점이거든요. 하나당. 다섯 개 나옵니다. 다섯 개 나오면 십 점이 되겠죠. 그죠? 배점이.
그래서 우리 뭐 전산세무 일 급, 아, 전산세무 이 급이랑 거의 비슷한데 전산세무 이 급의 내용에 조금 더 추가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 뭐 재무회계, 어, 당좌자산, 재고자산, 뭐 유형자산, 무형자산 이런 내용들이 출제가 되고, 그다음 원가회계 있죠. 원가회계도 이 점으로 해서 다섯 개가 나와요. 원가회계. 이거 십 점 배점이 됩니다. 그래서 원가회계에서는 이제 원가의 어, 분류와 원가의 흐름, 개별 원가 계산, 종합원가 계산, 지금 떠드는 내용을 모르겠는데 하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어, 그런 내용 기본적으로 알고 오셔야 됩니다. 물론 제가 수업 시간에 세무 일 급에서 다시 할 거예요. 다시 할 건데 그래도 기본적인 내용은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개별 원가, 종합원가 계산, 그리고 뭐 결합원가 계산에다가 새롭게 이제 원가회계가 추가되는 게 전산세무 일 급에서는 표준원가 계산이라는 게 추가되거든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뭐 세무 이 급 같은 경우에 시험 범위를 이렇게 보시면 세무 일 급은 더 넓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셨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세법이 나와요. 세법. 세법 이론이 다섯 개 나옵니다. 총 다섯 개인데 이제 부가가치세가 시험마다 다른데 보통 한 문제에서 두 문제 나와. 한 문제에서 두 문제. 그 다음 소득세 쪽이 역시 한 문제에서 두 문제 나와. 시험 회차마다 다르니까. 그리고 이제 새롭게 추가되는 게 이거죠. 그렇죠? 어, 전산세무 이 급까지 없던 내용이 새롭게 추가되는 게 이제 법인세가 새로 추가돼요. 세무 일 급에서는. 이 법인세가 객관식에서 두 문제 내지 세 문제 나옵니다. 이렇게 출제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세무 일 급, 뭐 재무회계라든지 원가회계라든지 그다음 부가가치세, 소득세 쪽은 세무 일 급하고 동일한데 범위가 더 넓어진다는 거, 그리고 새롭게 이제 법인세가 추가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아셨죠? 어. 자, 그리고 그다음 실기 쪽을 좀 볼게요. 일단 전반적으로 시험이 어떻게 나오는지 말씀드리고 그다음 수험 대책을 또 말씀드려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다음 실기 쪽을 보시면 실기, 실기 쪽은 전표 입력 있죠? 일반 전표 입력, 그리고 매입 매출 전표 입력. 요게 하나당 삼 점에서 총 네 개가 나옵니다. 네 개. 그러니까 십이 점 몇 점이 돼요. 근데 우리 세무 이 급까지는 뭐 문제 주어지잖아요. 이건 일반 전표 입력하세요. 이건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세요. 주어지는데 세무 일 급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거래 자료를 입력하시오라고 나와. 일반 전표 입력하는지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는지 안 주어지니까 본인이 판단해서 입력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게 좀 다른 점이고, 그리고 부가가치세가 나오거든요. 부가가치세. 부가가치세가 총 십 점 배점 됩니다. 십 점인데 문제가 보통 두 개 나와요. 첫 번째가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작성하는 문제. 요게 한 육 점 배점이 돼요. 육 점. 그래서 부가세 신고서라는 게 이제 이런 게 있어요. 나중에 어차피 다 하나씩 할 테니까. 예정신고 때 누락된 것을 예정신고 때 누락된 것을 확정신고 때 반영한다. 확정신고 때 반영하는 거. 또는 확정신고 때 뭔가를 누락했다. 이걸 수정신고하는 거. 수정신고하는 거. 아니면 아예 신고를 안 했어, 회사가. 그죠? 무신고했어요. 아예 부가세 신고를 안 하는 바람에 이걸 나중에 신고한다는 걸 뭐라고 그러냐 하면 기한 후 신고라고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기한 후 신고하는 거. 요게 이제 육 점이 하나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부속 서류. 요게 사 점 나옵니다.
부속서류, 뭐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집계표, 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같은 거 있잖아요. 그렇죠? 기타 부속서류 작성하는 게 나오는데 어떤 경우는 신고서가 안 나오고 이 부속서류가 세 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세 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회차마다 다르니까 전반적으로 부가세가 총 십 점이 배점이 돼요. 그리고 세 번째가 결산, 수동결산, 자동결산. 요게 하나당 이 점입니다. 하나당 이 점이고 문제는 총 네 개 나옵니다. 총 팔 점이 되겠죠. 그렇죠? 팔 점. 그리고 그다음, 그다음 이제 소득세 나오거든요. 소득세 원천징수하는 거. 원천징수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근로소득의 원천징수죠. 그렇죠? 이 근로소득의 원천징수가 칠 점에서 팔 점 정도 배점이 됩니다. 그래서 근로소득 원천징수는 크게 나올 만한 게 사원 등록하는 거 있죠. 사원 등록하는 거. 사원 등록하는 게 있고, 그리고 급여 입력하는 게 있고, 급여 입력하는 거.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연말정산 입력하는 거죠. 그렇죠? 연말정산을 하세요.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기에서 나오는 분야고, 그 다음에 기타, 근로소득이 아닌 기타의 원천징수, 대표적으로 기타소득 원천징수, 또는 뭐 배당소득 원천징수, 또는 뭐 이자소득 원천징수, 또는 뭐 퇴직소득 원천징수. 여하튼간에 근로가 아닌 다른 소득 한번 원천징수 해보세요라고 하는 게 하나 나오는데, 이게 배점이 뭐 이 점 나오는, 이 점 또는 삼 점 배점이 돼요. 그죠? 총 합쳐서 소득세 같은 경우는 총 십 점 배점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실기에서. 됐죠? 자, 근데 여기까지는 세무 이 급하고 거의 비슷하잖아요. 물론 문제의 난이도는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어려워지는데 전표 입력이라든지 일반 전표, 매입 매출 전표, 그 다음 부가가치세, 그 다음 결산, 그리고 소득세, 이쪽은 이제 세무 이 급하고 시험 범위가 동일하죠. 물론 넓어지지만 시험 범위는, 그렇죠? 근데 새롭게 추가되는 게 이제 세무 일 급에서는 이게 나와요. 법인세. 법인세. 그래서 총 이게 육 점 배점이 되고 다섯 개의 서식을 작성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총 배점이 삼십 점 배점이 돼요. 그렇죠? 여하튼간에 객관식 이론이든 실기든 간에 법인세라는 게 새롭게 추가된다는 거 아셨죠? 음. 그리고 저랑 하실 게 뭐냐면 이런 거, 이걸 하시는 거예요. 저랑 하실 게. 이쪽 객관식에서 이 법인세 쪽은 이제 어, 뒤에 강의가 따로 있죠. 법인세만, 그렇죠? 그러니까 최대리 선생님하고 하시면 되고, 법인세는 이제 제, 제가 강의하는 게 아니에요. 법인세를 뺀 나머지 객관식 이론. 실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이쪽에서 법인세를 뺀 나머지 객관식 이론을 제가 이제, 아, 실기 쪽을 이제 제가, 저랑 같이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어. 아셨죠? <clears throat> 그럼 수험 대책을 좀 말씀드릴게요. 뭐 수업 끝나지도 않았는데 수험 대책부터 말씀드리, 말씀드리니까 그런데 일단 앞으로 이렇게 진행할 때 이렇게 공부하시면 돼요. 재무회계 다섯 개, 원가회계 다섯 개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목표가 일단 최소한 재무회계 다섯 개 중에 네 개를 맞춰야 돼요. 네 개를 목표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원가회계 그리고 다섯 개 중에 네, 또 한 네 개 정도 목표로 하시면 돼요. 문제가 세법이거든요. 세법이 총 다섯 개 나오잖아. 다 합쳐서.
엄청 구석진 데서 나옵니다. 엄청 구석진 데서. 그렇죠? 그리고 특징이 재무회계랑 원가회계는 내가 공부한 만큼 시험 점수가 나오거든요. 공부, 공부 많이 한 사람은 많이 이제 어, 맞추고 공부 안 한 사람은 이제 틀려요. 그렇죠? 근데 세법은 공부 많이 하나 안 하나 별 차이가 없어. 워낙 범위가 방대하기 때문에 거의 뭐 회계사나 세무사 시험 범위에 준해서 세법이 나오거든요. 그, 그 정도로 구석진, 구석진 데서 나옵니다. 아셨죠? 그래서 이 세법 쪽은 다 합쳐서 목표를 다섯 개 중에 한 두 개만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그럼 얼마예요? 네 개, 네 개, 여덟, 아, 열 개죠. 그죠? 이렇게 하면 열 개. 그러니까 총 하나당 이 점이니까 총 이론에서 총 목표를 이십 점 정도 잡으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수업도 이렇게 아, 들으시면 돼요. 재무회계랑 원가회계 쪽은 조금 많이 공부하셔야 돼요. 자세하게 공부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론 설명드리면 재무회랑 원가회계 쪽은 이론을 정리하시고 이론 정리하시고 그리고 뒤에 객관식이 있거든요. 다 객관식 기출문제입니다. 그래서 객관식을 풀어보시면 돼요. 이론 정리하시고 객관식 푸실 때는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객관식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걸 두 번, 세 번 다시 풀기는 좀 어려우니까 객관식 푸실 때, 풀어보실 때 직접 푸시면서 한 번 맞췄어. 풀어서 한 번 맞춰서 다시 볼 필요 없어 라고 하는 경우는 뭐 예를 들어 동그라미 이렇게 치시면 되겠지. 그죠? 아니면 맞추긴 맞췄는데 이거는 약간 애매하니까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것은 뭐 세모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처음부터 틀렸어. 그럼 X라고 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보시고 다음에 보실 때는 이제 O라고 돼 있는 것은 볼 필요 없고 세모라 그다음에 고표 X표 돼 있는 것을 위주로 정리하시면 되겠지. 이해했죠? 어. 그리고 세법은 이론은 제가 설명을 드리거든요. 근데 이론이 너무 방대하다고 했잖아요. 그죠? 방대하다고 했으니까 세법은 이론은 그냥 수업 시간에 들으시고 뭘로 정리하시냐 하면 세법 있죠? 이 세법은 객관식으로 정리하세요. 그냥. 이론 다시 한번 정리하지 마시고. 왜? 너무 방대해. 공부 하나 안 하나 별 차이가 없어. 아셨죠? 그래서 객관식 위주로 정리하시면 돼요. 세법 쪽은. 자, 됐죠? 많은 만점 맞아야 되겠다 그러신 분 뭐 세법 이론 다 정리하셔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실기 쪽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실기 쪽은. 실기 쪽은 어, 법에서 일단은 논외로 하고 나머지 일, 이, 삼, 사 번은 제가 이제 책에 실기 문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책에 실기 문제가 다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다 지금까지 기출 문제 제가 다 분석해서 실은 거거든요. 따라서 책에 있는 실기 위주로 정리하시면 돼요. 책에 있는 실기 문제. 그렇죠? 이걸 반복해서 보시면 되고, 그리고 객관식 이론 풀고 책 이제 다 공부하시고 나서 최근에 기출 문제는 책에 이제 안 실었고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어, 교재 이제 객관식, 재무회계, 원가회계 같은 경우는 이론 정리해서 객관식 풀고 세법은 객관식 위주로 정리하시고 실기 쪽은 책에 나와 있는 실기 문제 푸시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다 끝나고 나서 이제.
한국세무사의 홈페이지 가시면 최근 기출문제 있잖아요. 최근 기출문제. 최근 기출문제 한 일 년치 정도 다운받아서 풀어보시면 돼요. 아셨죠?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음. 자, 말씀드렸지만 이거잖아요. 세무 일 급이나 티이티 이 급 정도 듣고 오셔야 된다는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 아까 했지만 세무 이 급을 이만큼으로 본다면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중복이 되고 법인세 빼고 법인세를 새롭게 나오는 거니까 재무, 원가, 세법 같은 경우에 법인세 빼고 그리고 새롭게 추가되는 게 한 이십 퍼센트 돼. 그렇죠? 근데 제가 이거 세무 이 급에서 다 배우셨죠? 다 패스라고 하면 저는 편하죠. 그렇죠? 어, 근데 그렇게 하면 수업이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세무 이 급에서 했던 내용이라 할지라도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셨죠? 어. 물론 뭐 너무
기초적인 내용을 설명 못 드립니다. 아셨죠? 뭐 전산회계 이 급 정도에 나오는 그런 뭐 그 내용을 제가 설명드리기는 힘드니까 너무 기초적인 내용이다 그런 그런 내용들은 제가 자 화면 스톱하시고 책에 나와 있는 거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시면 읽어보시면 돼요. 그죠? 너무 기초적인 내용을 빼고는 세무 이 급에서 중복이 되는 내용이라 할지라도 제가 설명을 드리고 새롭게 나오는 내용은 다시 한, 한번 설명드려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수업 들으시다가 나는 세무 이 급에서 이거 다 공부했다, 다 기억이 나, 완벽하게 기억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좀 빨리 듣기 가능하시잖아요. 빨리 들으시면 되겠죠. 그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잔소리 그만하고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